안녕하세요. 부키티비 갑티입니다. 오늘은 4배의 병력 차이를 극복하고 승리를 거머쥔 조조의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도대전은 흔히 조조가 원소를 기적적으로 이긴 전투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라 구조적인 차이라고 볼 수가 있죠. 원소는 병력이 많았고 가문이 좋았으며 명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졌습니다. 왜일까요? 원소는 강했지만 조직이 썩어 있었던 거죠. 일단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참모가 얘기를 하면 부하들은 기분 나빠했고 실수는 항상 부하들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결정은 늘 미루어졌고 모든 것이 능력, 학연지연으로 흘러갔습니다. 조직은 컸지만 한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조조는 약했고요. 모든 면에서 원소보다 떨어졌었죠. 그렇지만 한 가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조의 사람을 대하는 자세였죠. 관도대전에서 승리한 후 조조는 원소의 비밀 문서를 손에 넣었는데 그 문서 안에는 조조 진영의 어떠한 정보를 넘긴 부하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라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서라도 숙청을 하겠죠. 하지만 조조는 달랐습니다. 조조는 그 문서를 불태워 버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원소가 강할 땐 나조차도 나를 돌보지 못했다. 하면 백성들이냐, 백성들이라고 오죽했겠는가? 이 말이 핵심입니다. 조조는 충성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이해했던 것이죠. 조조는 사람이 배신하는 이유를 악함에서 찾은 것이 아니라 상황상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조의 조직은 단단해졌죠. 밑에 부하들은 그리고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 밑에서는 실수해도 한 번에 끝나지 않겠구나.
그래서 부하들은 목숨을 바쳐 충성을 맹세하는 거죠. 이건 우리가 옛날 이야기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대의 기업 노키아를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키아는 인재도 많았고 기술도 뛰어났습니다. 즉 원소의 조직 방식을 따르고 있었죠. 내부에서는 상사는 듣고 싶은 말만 들었습니다. 그리고 책임은 역시 전가되었고요. 실패는 숨겨졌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몰락이었죠. 지금은 더 이상 노키아라는 기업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넷플릭스라는 조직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넷플릭스라는 조직은 성과 중심입니다. 직급이 아니라 능력 중심이고요. 아무리 오래 근무했다고 해도 성과가 없고 능력이 없으면 그 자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조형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은 꼭 조직에만, 기업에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도 볼 수가 있죠. 원소형 인간은 이렇습니다. 늘 체면을 중시하고 조언을 무시하며 과거에 집착을 하고 결정을 미루고 실패하면 남 탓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원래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 조조형 인간은 다릅니다. 남의 말을 잘 듣고 실수하면 그 데이터를 쌓아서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실패는 데이터로 남깁니다. 체면보다는 생존을 중시하는 거죠. 관도대전의 결론은 한 줄입니다. 원소는 체면을 중시하다가 패배를 했고 조조는 체면을 버려 이기게 된 거죠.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나요? 원소처럼 강하지만 내부는 썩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조처럼 비록 겉은 약해 보일지라도 내부를 착실히 쌓아 올라가고 있습니까? 전쟁은 끝났지만 여러분의 선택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 저 부키티비 갑티는 앞으로도 좋은 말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